잘못 시공된 거예요. 다시 시공해 달라고 하세요. 오늘도 와서 재시공하시고 가신 분이 계십니다. 중복 투자. 제가 매번 하는 얘기 있잖아요. 중복 투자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제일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진짜 누구보다 빨리 보고 싶었는데 저희 JL에 이게 입고되었어요. 이 차량의 이름이 뭐냐면 지바겐 전기차인데 명칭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G580 with EQ Technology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매우 어렵고 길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G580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G580이 매장에 들어왔는데 와, 지금 보시면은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막 흥분되는데 4곱하기4가 축소 버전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요즘 지바겐을 거의 매일 보는 입장에서 이걸 딱 보니까 뭐야, 왜 이렇게 커? 하고 깜짝 놀랐고, 흰색 무광을 제가 지금 처음 보는데 와, 흰색 무광에 블랙 이 포인트 나이트 패키지 적용된 게 지금 너무 괜찮아요. 지금 국내 몇 대 출시가 안 됐어요. 지금 한 제가 알기로는 한 17대, 18대 정도 출고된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지금 저희 매장에 따끈따끈하게 지금 입고가 막 되어서 지금 막 너무 흥분이 되는데, 일단은 이 차량을 간략히 소개를 해볼게요. 설명을 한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긴 하지만 제가 간단하게 저희 시점에서 보는 걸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에서는 아주 훌륭합니다. 높이가 근데 기존보다 많이 높아졌어요. 높이도 많이 높아지고 본넷 모양이 많이 변했네요. 여기 보시면 본넷이 여기는 밋밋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본넷이 약간 볼륨감 있게 더 높아져서 와, 이거 뭐 본넷 스쿱 올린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훨씬 더 멋있어요. 차가 더 웅장해 보입니다. 일단 웅장해 보이고, 이 차량은 지금 에디션 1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옵션은 다 때려 넣은 것 같아요. 옵션이 다 들어갔다는 거는 블랙 베젤 다 전부 적용돼 있고, 얘도 블랙. 스타마크가 블랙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거는 뭐 추후에 블랙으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요것도 블랙으로 교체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도 기존이랑 동일하게 전면부에 나와 있고요. 얘도 사고가 났을 때 카메라를 제일 먼저 치거나 접촉 시 카메라가 제일 먼저 닿는 부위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와, 일단은 높이를 보시면은 쭉 구분되시나요? 와, 높이가 휠베이스, 휠하우스 커버가 되게 높아요. 배터리 보호를 하기 위해서 차체를 높이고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와, 여기는 보시면은 이거는 G450 온라인 에디션 Desert Sand 색상인데, 요것도 보시면은 여기 휠베이스, 휠 공간이랑 요 공간이랑 차이가 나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줄자를 하나 꺼냈는데 G450D 모델은 휀다랑 타이어 높이가 11이 나오는데 G580 EQ 테크놀로지는 14 정도 나와요. 와, 그럼 이 3cm 차이가 되게 큰 효과가 있거든요. 이 차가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실물로 딱 보면은 높이 자체가 틀려요. 더 멋있어요, 차가. 그리고 영상으로 봤을 땐 이게 큰 줄 몰랐는데, 와, 실제로 보니까 왜 유튜버들이 영상에서 이 차량을 크다고 했는지 지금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와, 높이가 진짜 크긴 큽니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그래도 요거 전기차라고 요거 EQ 넣어줬네요. 요것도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됐으면 블랙으로 넣어줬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 제 생각을 해보고요. 아, 설명 안 드린 게 하나 있어요. 해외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요 그릴이 발광 그릴이 돼서 딱 전기차만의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요 그릴이 일반 450D랑 똑같이 나왔다는 점은 제가 좀 많이 아쉽고요. 요 그릴은 한국의 규제가 심해서 사용이 안 되지만 저희가 추후에 요 그릴도 해외에서 구매를 해서 교체도 가능합니다. 그릴을 교체를 했을 때 그 대신 불은 안 나오게 저희가 그릴 교체만 시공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러 커버도 블랙으로 돼 있고, 블랙 색상이 약간 펄 들어간 블랙이네요. 펄이 들어갔고, 실내를 들어와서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시트가 제일 눈에 띄어요. 시트가 <laughs> 색상이 투톤으로 나왔는데 이게 뭐야? <laughs> 아, 죄송해요. 파란색 스티치에 그레이 색상에 실밥은 흰색. 와, 세 가지 색깔을 섞어 놓은 건 제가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제가 이 차를 디자인했다면 전 파란색 스티치를 안 넣었을 거예요. 스티치가 파란색이다 보니까 삐뚤빼뚤한 게 다 보여요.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일단 실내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450D랑 똑같아요. 핸들은 똑같고 핸들 열선 들어있고요. 옵션은 아주 좋습니다. 가죽도 450D보다는 더 가죽이 많이 들어갔고요. 재질도 훨씬 좋고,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 카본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이 카본 퀄리티가 전기차라고 해서 약간 요 카본 패턴에 블루 색상을 넣었어요. 여기 스티치도 넣었고, 전면적인 거는 크게 뭐 달라진 점은 없고요. G40이랑 똑같아요. 신형 모델 전부 다 똑같고 달라진 점은 크게 없습니다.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G450D보다 얘가 옵션이 진짜 좋아요. 가격이 비싼 만큼 옵션이 좋은데 뭐가 되냐면 마사지 기능이 있어요. 마사지 기능이 있는데, 마사지 기능이 있으면 이게 뭐가 있냐면은 multi contour가 돼요. 핸들을 왼쪽으로 꺾으면 시트에서 공기주머니가 왼쪽으로 꺾으면 오른쪽이 부풀고요. 오른쪽을 꺾으면 왼쪽이 부풀어요. 그 기능이 들어있고요. 뭐 웨이브 마사지, 뭐 온열 기능, 뭐 이것저것 마사지 기능도 있고, 시트도 뭐 450D 모델에는 요추가 없는데 이 차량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적으로 보시면 좀 차가 좀 지저분해서 바뀐 점은 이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전기차다 보니까 연비 효율을 위해서 뭐 aerodynamic이라든지 이런 기능 때문에 요거를 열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영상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뭐야, 이게 별론데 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빗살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뒤에 와보시면 외관적인 건 크게 바뀐 건 없고요. G450D랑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공구 박스 같이 해놓긴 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뭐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고, 전기 충전, 이거는 220V로 충전할 수 있게 이게 다 수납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이거는 일단 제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를 동일하게 타이어 커버로 할 것 같아요. 추가로 이걸 탈거하고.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G450D 온라인 에디션 Desert Sand 색상이고요. 전에 촬영을 다른 색상은 촬영했어요. 그레이 색상은 촬영을 했는데 Desert Sand 이 차량은 저희가 오늘 처음 시공을 하고요. 처음 들어온 차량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거랑 모든 건 다 똑같아요. 저희 영상 보시면은 라이트 패키지 블랙 베젤 적용된 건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냥 저희가 Desert Sand가 이런 차가 있다, 나중에 고객님들이 지바겐을 구매하실 때 색상에 도움이 되시라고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고, 색상 고르실 때 많이 고민하세요. 근데 실물로 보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내가 뭐 지나다니다 차를 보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그나마 차량 구매하는데 요 Desert Sand라는 색상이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저희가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온라인 에디션이다 보니까 블랙 베젤, 블랙 몰딩으로 다 전부 다 이루어져 있고요. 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나가, 저희 항상 아쉽다고 하죠. 할 거면 블랙을 스타마크도 해줬어야지. 이 점이 좀 아쉽고, 요것도 제일에서 구매가 가능해서 교체도 가능하니까 요것도 해주시면 더 멋있는 느낌이 나죠. 좀 downforce 되고, 이 크롬 죽이기는 너무 해주고 싶어요. 두 개는. 그레이 컬러 온라인 에디션에 그레이 색상에는 안전벨트가 레드가 적용되었는데, Desert Sand 컬러에는 안전벨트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얘네가 이걸 왜 레드로 안 하고 블랙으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컬러랑 맞추려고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얘는 아쉽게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추후에 레드로 시공하시면 더 포인트가 되고 이쁠 것 같습니다. 온라인 에디션은 이제 다 판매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추가로 설명해 드릴 건 없고, Desert Sand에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차량이 나온다 라고 설명을 드린 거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나중에 뭐 G바겐을 구매하실 때 450D를 구매하실 때 Desert Sand가 이런 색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hen I go, I drop.
When I drip, I pop. When I go, I drop. When I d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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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p.
오늘 이 G580의 작업 내용은 고객님들이 영상에서 너무 지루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똑같은 영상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루하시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 목적은 뭐였냐면 시공 내역이 아니라 G580이 실내가 이렇고 외부가 이렇고 실제로 유튜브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차가 훨씬 커요. 크고 높아요. 그래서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촬영한 건데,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580 차량에 전동 사이드 스텝이 설치가 되는지. 그 전화가 진짜 많이 옵니다. 왜 그 전화가 오냐면 이 지바겐 차량에 바닥에 배터리가 달려 있어요. 하부에 배터리 팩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간섭이 있어서 될지 안 될지가 되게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시공이 가능하다 라고 해서 시공을 해드린 거고, 보시면은 내려올 때 부드럽게 내려오고요. 들어갈 때는 깔끔하게 들어가고 딱 소리 안 나고요. 단차도 앞에서 보시면 뒤에까지 일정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보시면 이거는 롱 스텝이 달려 있어요. 배기가 없기 때문에 롱 스텝이 달려 있으면 위치, 모터 고정 브라켓 위치가 여기가 이렇게 간격이 똑같아야 되고요. 이 뒷부분도 간격이 똑같아야 돼요. 모터 브라켓이 여기 온다. 잘못 시공된 거예요. 다시 시공해 달라고 하세요. 오늘도 와서 재시공하시고 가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중복 투자, 제가 매번 하는 얘기 있잖아요. 중복 투자하지 마세요. 그리고 시간 버리지 마세요. 왜? 스텝 설치하고 돈 내고 스트레스 받고 다시 그분한테 뭐 장착한 곳에 전화했다가 다시 안 돼서 저희한테 오신 분이 많은데, 다들 오시는 고객님들이 그러세요. 그쪽 업체에서 정상이라고 했다. 정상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탔을 때 이상하다고 그 업체에 전화한 거면 정상이 아닌 거예요. 근데 보통 업체들이 정상입니다 이러면 고객님도 싸우기 싫고 따지기 싫으니까 저희한테 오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뭐 내게 사이드 스텝이 잘못됐다 하시면은 매장에 방문해 주세요. 저희가 다 위치 바꿔 드릴게요. 단차 다 잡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시면은 이 차량은 소프트 클로징도 시공이 되었어요. 소프트 클로징도 5도 전부 다 들어갔고요. 보시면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고 뒷좌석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됩니다.
뒷문도 깔끔하게 시공 잘 되었고요. 오늘 하루 동안 저희가 시공을 하면서 되게 뿌듯한 날이에요. 그래도 G40D 모델 온라인 에디션이 그래도 저희 매장에 16대 나온 건데 2대가 들어왔고, 그리고 마누팍투어 차량도 들어왔고, 오늘 EQ 테크놀로지 G580 모델도 매장에 입고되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너무 행복해요. 이 매장에, 저희 매장에 다 이렇게 오신 게 너무 감사드리죠. 이게 유튜브 보시고 오신 손님들이 점점 많아지셔서 제가 되게 요즘 뿌듯합니다. 뿌듯하고 고객님들이 오셔서 뭐 이거 이거 해달라고 하실 때도 내가 그래도 아, 정직하게 열심히 했구나, 그리고 아, 내 정직함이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보여주고 열심히 하게 보여드리니까 고객님들은 그걸 알고 찾아와 주셔서 지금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마누팍투어 차량 G63 오신 분이 제가 기억에 제일 많이 남는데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했어요. 저희가 그냥 다 수정을 해드렸고, 소리 나는 걸 다 잡아드렸고 단차도 잡아드리고 그렇게 해서 출고를 도와드렸는데 그분이 웃으시면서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잘못된 시공이 있는 거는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그 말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왜냐면 그분들이 이거를 시공하시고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저희 매장에 오셔서 이거 좀 봐달라 하셨을 때, 아, 고객님들이 저는 그래도 100% 완벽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제대로 된 시공을 하시고 차량을 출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 버리지도 않고 그래도 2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에 좀 데미지 주는 것도 그렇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도 그러니까 그래도 될 수 있으면은 제대로 된 시공인지 미리 다 알아보시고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G580 모델 사이드 스텝 소프트 클로징이 가능하니까 뭐 시공 생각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JL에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냥 지나가시다가 상담하러 오셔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그냥 아무 때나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작업을 할 게 있는데 아니면 수정해야 될 게 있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고 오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정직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